韓国、韓国の距離を取るな。全部悪いものだよ。
ええ、おじいちゃん、何とも言えないことを言いますか？
さあ、大人がおっしゃるじゃない。
大人も大人なりだよ。何の上ごとを言うんですか？
요즘 일본에서는 한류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가수들, 한국의 배우들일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한류 콘텐츠를 생산해내는 주인공들이지만 지금 말씀드릴 사람들은 아닙니다. 한국을 좋아해주는 일본이 지세대들이 진정으로 한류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을 동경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의 드라마, 한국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지금은 한국인처럼 행동하기, 여기가 마치 한국인 것처럼 꾸며서 파티하기, 공이라인, 구구라인 등 신조어도 한국에서 사용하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최근에는 언론에서 조사한 최근 유행어 일 위를 차지한 것도 한국어로 진짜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구십 년대까지 일본어 단어가 널리 퍼져 사용되었던 것과 대조적으로 이천이십 년대 일본에서는 한국어가 널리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기성세대들은 유례없던 깊은 문화 침탈을 당했고 통한의 시대를 보내고 있다며 또다시 사 차 한류붐을 물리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 년대 초반에 일었던 이 차 한류붐 때는 정치적인 이슈와 엮어서 한류를 쫓아냈던 경험이 있는 일본은 언론을 이용해서 그때와 같은 방식으로 한류를 대응하고 있지만 이번만큼은 그들의 뜻대로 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사 차 한류붐의 중심에 서 있는 일본의 지세대들은 기존의 한류붐을 겪었던 세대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일본의 지세대들은 어른들이 말한다고 해서 고분고분하게 듣는 성향이 전혀 아닙니다. 자신들이 하고 싶은 말을 거침없이 하며 자기 주장도 강한 편이죠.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뉴스나 언론 매체를 통해서 한류에 대해 나쁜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반감만 사는 결과를 낳고 비웃음만 당할 뿐 전혀 효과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속적인 한류에 대한 공격으로 열이 받을 대로 받은 일본의 대학생이 인터넷에 글 하나를 작성했는데요. 그 글을 읽은 많은 일본의 기성세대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댓글에는 다양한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으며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도 관찰됩니다. 한류에 대한 공격이 이번에도 뜻대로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라는 제목의 게시글은 현재의 상황을 정확하게 꼬집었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그 게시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류에 대한 공격은 이미 의미가 없고 지나친 반감만 조장할 뿐입니다. 지금 일본 젊은이들이 하고 있는 행동은 이미 객관적인 통계자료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이라면 치를 떠는 일본인들은 전 국민의 삼분의 일도 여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평생 여권을 한 번이라도 소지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도 수치에 포함된 것이므로 일본인들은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국을 방문하는 일본인의 숫자는 중국인과 미국인보다 많습니다. 해외여행이라면 죽어도 싫다던 일본인들이 왜 올해 상반기에만 백만 명이 한국을 찾았을까요? 또래 대학생들 친구들은 모두 첫 해외여행지로 한국을 생각하고 있으며 오직 한국을 가보기 위해서 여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상반기 백만 명이 한국을 다녀왔다는 수치는 지금 일본이 엔저로 해외여행 따위는 지나친 사치라는 평가를 받는 이 시점에 왜 의미가 있을까요? 몇 년 전에 한국을 갔던 것과는 일 점 오 배는 비싼 비용을 지불해야 한국에 갈 수 있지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한국을 가보려는 사람이들이 넘쳐납니다. 이것은 이번 한류가 너무나 강력해서 아무도 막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탑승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지금은 엔저니까 해외에 나가면 모두가 어려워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일본 내륙의 여행지를 찾는 것이 어떻냐고 권하는 것이 과연 소용이 있을까요? 지금 세대들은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것은 높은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해내고 마는 세대입니다. 이렇게 유치한 문구가 적힌 팜플렛을 들고 출국장에 서 있는 일본인 노인들을 보면 그저 한숨이 나올 뿐입니다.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 일본의 최근 신조어 트렌드를 보면 상위권에 늘 한국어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에는 전혀 없던 구구라인, 공이라인처럼 한국식 표현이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같은 해에 출생한 사람들을 만나면 새로운 유대감도 느끼고 있습니다. 좋은 변화라고 받아들여도 됩니다. 물론 지금의 지세대에만 한정된 말이지만 그만큼 한국의 문화는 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어 단어를 가져와서 사용하지는 않았는데 언어까지 이렇게 일본 본토를 내어주었다는 것은 그 어떤 뉴스와 정치적인 이슈로도 막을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과거에는 옷의 디자인을 위해서 알파벳을 그려넣었던 것과는 달리 지금은 한글을 그려넣어야 더 패셔너블한 디자인이 완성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디자인된 옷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일본의 어른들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고 자존심 상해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째서 알파벳에 도배되어 출시되었던 기존의 의상들에게는 자존심을 상해하지 않고 한글이 그려진 의상들을 보면 자존심을 상해하는 것인가요? 지금 우리 세대들은 단순히 세계적인 트렌드를 선호하고 그것을 좋아하는 것일 뿐입니다. 전 세계가 한국에 열광하는 이 시점에 우리들에게만큼은 왜 한국을 따르지 말라고 하는 것인가요? 일본의 청년들이 세계적인 흐름에 탑승해서 같이 즐기는 것마저 꼴보기 싫은 것인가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일본이 문화를 주도했다고 하는 추억에 잠긴 노인들의 헛소리는 이제는 너무나 지겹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시대를 경험해보지 못했고 과거의 영광에 심취해 있지도 않습니다.
영국이 지금 국제관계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지만 과거의 큰 영광을 추억하며 자부심을 갖자는 허울 좋은 이름 아래 스스로 국제사회에서 굉장한 영향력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유럽의 중심은 독일이고 지금 일본 문화의 중심에는 한국이 들어와 있습니다. 영국인들이 그저 과거의 영광을 추억하는 것처럼 일본의 노인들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그저 추억으로 간직하면 그만인 상황입니다. 늘 한류를 벗어나자, 한류를 타도하자는 식상한 구호는 보는 사람들만 더 힘들고 민망할 뿐입니다. 기성세대들이 한류를 피해야 한다며 제시하는 이유는 합리적이지 않고 근거도 없이 단순히 저런 것들 때문에 한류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한류가 정말 나쁘고 불량한 것이라면 이렇게 인기를 얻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그런 변화의 흐름을 전혀 놓치고 내뱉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때문에 지금 우리 세대들은 기성세대들이 한류를 거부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는 것에 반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듣기 싫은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본도 자본주의 국가이고 철저하게 돈으로 세상이 굴러갑니다. 도쿄 중심의 한인타운 신오쿠보의 일 층의 점포 월세는 육백만 엔을 넘어섰습니다. 깊숙한 골목에 들어가도 월세는 백만 엔을 넘어섰습니다. 이곳에는 주말마다 전국의 젊은 일본인 여성들이 신칸센을 타고 와서 이곳에서 소비를 합니다. 이렇게 한국에 갈 수 없는 젊은이들이 여기서라도 간접적으로 한국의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은 생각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월세를 만들어내고 말도 안 되는 유동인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형성된 경제적인 지표를 보더라도 한류는 일본 도쿄의 중심에 크게 박혀 있습니다. 이는 도쿄 최대 상권 신주쿠의 월세와 비교해도 전혀 낮은 수치가 아니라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특정 국가의 문화거리의 월세가 이렇게 비싸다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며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솔직한 한국 사랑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많은 일본의 학생들이 한국식 교복을 대여해서 입고 다니며 한국 분위기가 나는 곳을 찾아 사진을 찍고 한국에 온 것처럼 꾸미는 놀이라는 도안놀이를 하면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게시글을 올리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하기 위해 비싼 신칸센을 타고 와서 즐기고 만족감을 얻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일본 전국에서 변하고 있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매운 것이라면 치를 떠는 일본인들은 한국의 매운맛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는 한국 사람들처럼 매운 것을 잘 먹고 싶어하는 것이죠. 한국의 불닭볶음면을 생각해보세요. 이미 일본에서는 그와 유사한 제품을 만들어서 출시했습니다. 과거 한국에서 일본 과자들을 따라 만들어 자국에 출시했던 것과 달리 이제는 한국의 제품을 일본에서 따라 만들고 그 제품을 일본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적인 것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만큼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왜 정치적인 사건과 엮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는 행동을 하나요? 오히려 왜 미국 문화에 대해서는 이런 타도 운동을 펼치지 않는 것인가요? 솔직해지시길 바랍니다. 그저 자존심이 상해서 그런 것이라면 그만 멈추세요. 오히려 이렇게 반환을 하자고 부추기는 모습이 더 부끄럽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입니다.
나중에 언젠가 일본이 문화 콘텐츠를 해외에 수출하게 될 때 그때도 일본의 문화 수출을 막아야 된다고 주장할 게 아니라면 말이죠. 이렇게 대학생이 작성한 게시글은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게시글에서 보셨듯 일본의 지세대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한류에 대해서 간섭을 받거나 참견을 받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기성세대들도 말하면 잘 듣던 기존의 일본 청년들이 요즘에는 이렇게 성향이 완전히 달라졌다며 한탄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한국에 대해서 열등감을 표출하고 그 열등감을 숨기기 위해 한류를 저지하려는 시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생각이 확고한 일본의 젊은이들의 생각을 돌리기에는 늦어버린 현실입니다. 그저 그들이 늘 하던 대로 혐한 서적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자신들끼리 돌려보면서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드는 것이 한류에 대항하는 유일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대학생이 작성했던 게시글과 일본의 올드세대들이 말하는 팔공구공 년대 일본의 문화의 힘은 강력했고 우리는 그 문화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당시에 일본어를 순화해서 사용하자고 하거나 국산품을 사용하자는 등 작은 문화지키기 운동이 있기는 했지만 우리 이것을 조금 더 지켜보자는 취지에 그쳤던 것과 비교해서 일본에서는 조금 과격한 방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대는 그 상황이 반대가 되었고 지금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양국의 문화가 서로 간의 감정 싸움이 아니라 좋은 영향으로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